I won't give up.
아,
아유.
아, 대박. 감사합니다.
십오 구.
뚜루뚜루.
너무 잘하더라고.
어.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어, 끌리더라고 내가
아,
어, 정말 world class 아이돌입니다.
듣는데.
세계, 세계.
이천이십 년 아, 미국 경제지 블룸버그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팝스타 일 위.
네.
빌보드 이백에서 이 위를 하며 케이팝 걸그룹 역대 최고 순위를 또 경신을 하-, 하셨고요.
음.
뮤직비디오는 공개 이십사 시간 만에 최다 조회 기록 기네스북에 등재가 됐어요.
음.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야.
이런
어, 뭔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그
얘기 같고, 어,
음.
기분이고요.
<clears throat>
어,
아, 저희도 그냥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신기하고
네.
어.
첫 솔로 앨범이 나옵니다.
솔로.
음.
그래, 예.
음.
제목이
On the Ground.
On the Ground.
영어예요.
어.
아,
전체적으로는 뭔가 어, 인생에 뭔가 의미를 찾는 사람들한테 어, 답은 이미 저희가 다 갖고 있다.
음.
저희 안에 내면에 이미 갖고 있다라는 뜻을 가진 곡이에요.
음, <laughs> 말도 예쁘게도 잘하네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말을 너무 길게 해가지고.
제가 아니 아니에요.
<laughs>
많이 하실수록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말을 너무 길게 해가지고 저 놀랐어요.
아니야.
제가
어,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있고, 어, 또 좋은 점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어떤 게 좀 좋고 어떤 게 힘들고 그래요?
음, 어, 힘든 거는 확실히, 어, 이렇게 뭘 딱 했을 때 이거에 대한 의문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음.
어, 저는 막 답을 다 갖고 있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어, 뭔가, 어, 이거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을 할 때 보통은 멤버들이랑 좀 상의도 같이 하고
아,
음, 음.
음,
막 너는 어때? 언니는 어때요? 이렇게 막 서로 상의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혼자 이렇게 이끌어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그게 조금 아무래도
음,
의지할 수 있는 친구들이 없어서 조금 그런 부분들은 어렵고,
음, 맞아. 음.
대신 이런 거는 뭐가 좋-, 좋다.
좋은 거. 좋은 거는 준비 시간이 이제 저 혼자 준비하니까 좀 덜 일찍 일어날 수 있더라고요.
어. 아. <laughs>
<laughs>
무려 칠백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합격을 했대요.
아유, 그러셨겠어.
아.
어.
오디션에서 그때 무슨 노래 불렀어요?
그때 그 제이슨 므라즈의 I Won't Give Up
음.
I Won't Give Up.
네, 영어곡이었습니다.
영어곡.
<laughs> 제가 해외에서 자라가지고 잠깐만요.
우리
응.
뭔가 입에 근육을 <laughs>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 어?
네.
부끄러워가지고.
I won't give up on us, even if the stars get rough. I'm giving you all my love, 'cause I know we're worth it. But I won't give up.
아,
아.
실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어, 예.
예,
예.
왜냐면
<laughs>
뛰어나고.
음색이 되게 독보적이니까. 나만의 무대 징크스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무조건 밥, 쌀이 함께한 밥, 한식 밥상을 꼭 하나는 먹고 올라가야 돼요.
먹고. 어.
그래, 그래야 힘이 나죠.
야, 밥심으로.
네.
어.
근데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그 밥을 안 먹으면은 정말 그 공연을 끝낼 수가 없어요.
어, 예.
이게 팔이 다 그냥 미역이 돼가지고.
어, 힘이 없어.
야.
힘이 없죠.
네, 힘이
어,
그렇지.
아니,
어, 어,
없어요.
그러니까 양식은 안 돼요.
그래. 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제가 막 빵도 먹어보고 했거든요.
<laughs> 그래.
다 안 되더라고요.
어, 밥이
근데
그래서 꼭 밥에
제일이에요.
김치를 너무 잘 먹더라고요.
아, 네.
<laughs> 내가 잘 알죠?
김치는 꼭 있어야 돼요. 네.
어머니,
<laughs> 이거 찾아
어, 진짜.
저희 엄마보다 잘하시네요.
김치.
김치 잘 먹죠? 응, 응.
네, 저 김치 너무 좋아해요. 막
응, 내가 다 알아요.
오.
불김치도 엄청 좋아하고
<laughs>
네.
오이김치도 좋아하고.
어.
어.
아, 마치 손녀딸 보는
아,
손녀딸,
느낌으로.
<laughs>
그럼요.
맞아요. 손녀 같아요.
그렇죠.
어, 어.
떡볶이 좋아해요?
저 엄청 좋아해요.
로제? 어, 진짜.
엄청 좋아해요. 네.
그러면 직접 여러 뭐 여기저기 좋아하는 가게가 있어요? 아니면
저는 옆 이렇게 말해도 되나요?
어, 옆,
아이고,
네.
옆.
고맙습니다.
네, 그냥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는 거죠. 어.
살이 안 찌는 체질인가 봐요. 왜냐하면 많이 그 팬들 사이에서도 잘 먹고 되게 막 이렇게 먹는 사진도 많이 올리고 뭐
어.
음.
하는데 뭐 살이 전혀 안 찌니까.
음, 음.
어, 떡볶이는 좋아하는데 매운 걸 잘 먹지는 않더라고요.
음.
어.
근데 매운 걸 좋아해요.
음.
그래서 제가 떡볶이를 먹을 때 노하우가 생겼어요. 저는 무조건 떡볶이 먹을 때 컵을 갖다가 한 바퀴 이렇게 돌려서 그 양념을 조금 걷어내고.
아.
아.
어.
근데 막 물에 씻으면 너무 맛이 다
아, 그거 맛이 없지.
그거는 그거는
날아가고 하니까 한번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어, 어. 어.
어.
음. 맞아요. 그러면 조금 덜 먹죠.
네.
음.
어.
가 위급 상황을 대비해서 복화술을 연습해뒀다고요.
에?
<laughs>
어. 어.
네.
아니, 복화술이야 뭐 재미삼아 살 수 있는데 위급 상황이요?
네, 위급 상황을 대비해서.
입 안 움직이고 말하는 거 그.
음.
어?
어?
어.
네네.
도와주세요.
응.
어. 제 레전드 도와주세요.
오!
도와주세요.
오! <laughs>
오, 잘 들려요.
아! 어떤 위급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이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하는 거예요?
납치당했는데 이렇게 테이프가 있으면 <laughs>
마, 아, 어.
어.
음.
신기하죠?
어, 이렇게 의자에 묶여 있고 테이프로,
네.
입을 막았을 때, 아.
청테이프로 이렇게.
예, 예, 예.
연기요.
어, 딴 사람들 같으면 안 돼.
<laughs>
귀여워.
아, 진짜.
이야.
아, 웃기다.
우리 로제 씨의 절친은 멤버들 말고는 혜리 씨라고요.
해리, 해리랑 완전, 완전 절친.
어. 혜리 씨랑 굉장히 절친. 혜리 씨랑 어디가 그렇게 잘 맞아요?
그냥 처음에 막 언니가 이렇게 챙겨줬는데 막 그냥 대화하다 보니까 되게 잘 맞더라고요.
어.
그게 언니가 친동생이 있고 저는 친언니가 있어서 그런지
아,
아.
그냥 둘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음.
그리고 생각보다 아는 게 되게 많아서 뭐 이렇게 물어보거나 하면 다 알려주고.
음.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 생각보다
무슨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니에요. 그냥 그냥 재밌는 언, 언 되게 재밌어
어.
아.
보이는데 되게 막 아, 되게 똑똑해요. 음. 엄청 똑똑하고 똘똘하고 막.
아유.
연습생 생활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예요?
하, 하. 어. 근데 제일 힘든 건 뭔가 제 욕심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욕심도 워낙
아.
음.
그때 막 내가 진짜 막 <laughs> 더 잘할 거야 이런 마음이
어.
아.
컸어가지고 음. 뭔가 멋있는 가수가 되고 싶으니까 그런 시간들,
음.
아.
뭔가 제, 저와의 싸움.
더 잘해야겠다.
어.
네.
음.
근데 진짜 신기한 게요. 저는 그 다시 연습 생활을 하라고 하면 못할 것 같아요.
어.
어.
그때 그냥 제가 어리고 더 어렸었고
맞아요.
그렇지.
음.
그냥 뭔 모르니까 그냥 했었던 것
음.
어, 어.
같거든요. 근데 이제 와서 그걸 다시 하라고 하면 저 진짜로 못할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음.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못할 것 같아요. 그냥 밥 먹는 시간 빼고는 연습실에서 막 계속 뭐 보고 막 연습하고 막 뭐 안 되면 막 <laughs> 이러고 막 이랬는데 절대 못할 것
음. 어.
어, 지금은 지금.
같아요.
아유.
멋있어요. 그때 제 모습이.
음.
<laughs>
뭐죠? 아, 케이씨엠이 재밌어요.
어.
네.
오늘 저, 오늘 저녁엔 떡볶이.
그러니까요. 아, 연예인분들이 많이 왔다 가셨네요.
오. 그러면은 뭐
굳이 자기가 나서서 저런 얘기를 왜 하는지 난 모르겠어.
주택 너무 특이하다.
예.
그러니까.
야.
아니 그
사람들이 칭찬을 많이 할 텐데 어떤 칭찬이 제일 좋은지. 노래 잘한다 얘기했을 때 그 칭찬이 더 좋아요? 아니면 어, 로제는 정말 춤 잘 춘다. 아니면 로제는 정말 예쁘다. 아니면은 아, 로제는 진짜 복화술을 정말 잘한다.
아, 근데 그거 있어요.
효녀다.
그거 했는데 가끔씩 분위기 별로 안 좋을 때 되게 좀 속으로 뭔가 기분 상하는 거.
아, 그래? 아, 복화술 했을 때?
<laughs> 네, 왜냐면 막, 어, 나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별로 안 신기하네 하면 좀.
어. <laughs> 어, 아니, 아니, 신기했는데 한 번 더 해줘. 지금 마지막으로.
아, 안녕하세요.
그죠?
저도 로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On the ground. My whole life just to get right, just to be like. Look at me, I'm never coming down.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high, just to realiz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Yeah, what goes up must come down. You're running out of time. My world's been hectic, seems electric, but I've been waking up with your voice in my head, and I'm trying to send a message and let you know that every single minute I'm without you, I regret it. Every day, every night, I've been thinking back on you and I. Every day, every night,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right, just to be like. Look at me, I'm never coming down. I work my whole life just to get high, just to realiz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Yeah, what goes up must come down. You're running out of time. I'm way up in the clouds, and they say I made it now, but I figured it out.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Just drove by your house, so far from you now, but I figured it out. Everything I need is on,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